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과거 케이블 채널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배우 지망생 조하나 씨의 사망 소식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조 씨의 지인은 지난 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배우를 꿈꾸던 작고 착한 아이 하나는 겨우 스물세 살의 나이로 작은 꽃망울이 되어 하늘로 올라갔다며 그를 추모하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지인에 따르면 조 씨는 보이스피싱 범죄로 이백만 원 정도의 돈을 잃고 괴로워하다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고인이 된 조 씨는 이천십구 년 케이비에스 조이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했습니다. 시청자들이 직접 프로그램에 출연해 자신의 고민을 상담하는 형식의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당시 조 씨는 이혼한 부모님 때문에 출생신고가 되어 있지 않아 학교에 다니지 못했고 열아홉 살에 스스로 변호사를 찾아가 출생신고를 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검정고시 교육과정을 마친 후 배우의 꿈을 꾸고 있다고 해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조하나 씨는 어릴 적 아버지의 폭력과 도박으로 부모님이 이혼했고 이 과정에서 출생신고를 하지 않아 십구 년 동안 이름 없이 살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때문에 조하나 씨는 초, 중, 고등학교를 다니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의료보험 혜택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어 조하나 씨는 아버지가 기초생활수급자 지원금을 받기 위해 신청서를 내면서 지역 주민센터에서 연락이 왔다며 가정폭력을 썼던 아빠를 만나도 될까요? 라는 고민을 전해 안타까움을 산 바 있습니다. 해당 방송 이후 그를 응원하는 글과 함께 조하나 씨의 부모를 비난하는 댓글이 이어지자 조하나 씨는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에 대해서는 나쁘게 말씀해주시지 말았으면 좋겠다며 정말 열심히 사신 분이다. 하루에 사에서 오 시간 주무시면서 일하셨다. 본인 여가 생활 없이 사셨다고 해명 댓글을 남겼습니다. 조 씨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후 현재 해당 유튜브 채널에 있는 모든 영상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국내에서 발생한 보이스피싱, 대출 빙자형 금융사기 등 전기통신금융사기 피해 건수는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만 오천구백이십일 건, 이천십칠 년 오만 열세 건, 이천십팔 년 칠만 이백십팔 건, 이천십구 년 칠만 이천사백팔십팔 건 등이다. 피해 액수도 이천십육 년 천구백이십사억 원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이천사백삼십일억 원, 이천십팔 년 사천사백사십억 원, 이천십구 년 육백칠십이 영억 원으로 급격히 늘었습니다. 그러나 피해 금액을 돌려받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피해액 대비 환급액 비율은 이천십육 년 이십이 퍼센트, 이천십칠 년 이십오 퍼센트, 이천십팔 년 이십삼 퍼센트, 이천십구 년 이십팔 퍼센트 등으로 사 년 동안 이십 퍼센트대에 그쳤습니다. 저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